다섯 번째 발언은 이의영님께서 준비해주고 계시는데요. 준비하신 발언은 아직도 장애인에 대한 부족한 인식입니다. 여러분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죠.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시 종로구 사직동에 사는 이의영입니다. 여러분, 코로나가 극성을 부리고 얼마나 어려운 가운데 이래 여기에 참석하신 여러분들 너무 고맙습니다. 여러분, 여기 오신 분들은 코로나가 함부로 넘볼 수가 없는 자리입니다. 여기 환, 옳다고 생각하면 박수 쳐주세요. 이 프로그램을 만들어주신 우리 정 센터장 또 국장님 모든 분들께 아주 감사를 드립니다. <clears throat> 아직도 장애인에 대한 부족한 인식, 우리나라의 지난 날들을 돌이켜보면 장애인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사회적으로 차별과 냉대를 받으며 살아왔습니다. 아, 기나긴 시간이 있었습니다. 이는 국가에 등록된 약 이백오십만 명의 장애인들이 겪어야 될 고통이었으며 어쩌면 지금 이 순간에도 어, 겪고 있는 현실이기도 하지요. 하지만 국가의 고도 성장에 따라 사회복지가 발전하면서 장애인 인식도 점차 좋아지고 이에 따라 장애인들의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많은 보조기기와 지원들이 고도로 발전하고 달라지면서 지금은 장애인들도 일반인들과 함께 어울려 살아, 살아갈 수 있는 밝은 사회가 되어 그나마 장애인들이 지난날에 아팠던 고통을 다소나마 잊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히 장애에 대한 차별과 냉대가 심했던 시청각장애의 아팠던 옛날을 돌이켜보고 앞으로의 밝은 비전을 어, 토론도 하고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주신 실로암 시청각장애인 학습 지원센터의 모든 분들과 임직원들께 감사드리며 시청각장애인들의 사회적 인식을 잠시 살펴봅니다. 시각장애와 청각장애. 첫째, 시각장애. 시각은 인체에서 구십 퍼센트 기능을 감당한다고 한다. 사실일까요? 우선 활동에서 오는 모든 불편을 말할 수 있다. 그러나 요즘은 교통이 많이 발달되었고 도로 정비도 잘 되어서 생활 속의 활동은 어느 정도 해소가 되어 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시각에 의한 주변의 환경 인식은 편리한 제도 마련으로 많이 개선되고 있습니다. 지식 습득은 고도로 발달된 과학문명에 의한 보조, 보조공학기기와 음성지원 시스템이 발달되어 시각을 대신하는 시스템을 접함으로 정안인보다 크게 뒤지지 않게 인생이 업그레이드되어 가고 있습니다. 장애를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크게 오해를 하기도 합니다. <clears throat> 보이지 않으니 얼마나 답답할까요? 밥이, 밥은 제대로 먹을 수 있을까 하는 정도로까지 생각한다. 실화 하나를 소개해 보면 시각장애인 의원이 예산심의 회의를 마치고 나오는데 건물 청소부 여성이 몹시 궁금한 듯 물었습니다. 의원님, 밥은 어떻게 드세요? 의원 활동을 하고 있는 시각장애인을 어떻게 보았길래 말도 안 되는 질문에 너무나 기가 막히고 어이가 없어 대답을 못하고 그냥 지나쳤는데 여성은 등 뒤에서 더 큰 소리로 재차 묻어라는 실화가 있었어, 있었습니다. 이외에도 이와 비슷한 실화가 도처에 많지만 일일이 다 소개하기로 하기란 지면상 모자랐기에 이하 생략하기로 하겠습니다. 물론 장애인을 무시해서는 아닐 것이고 장애인에 대한 인식 개선이 되어 있지 않아서 순전히 자기 편리한 기준에서만 생각한 것일 테지만 이를 깨닫지 못하는 그들은 장애인에 대한 판단 기준이 지나칠 정도로 보통에도 미치지 못하고 있는 어, 것이라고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시각장애인으로 살면서 훌륭한 아, 이들이 많이 많지요. 둘째로 청각장애, 청각장애 역시 들을 수 없어서 인식과 판단을 올바르게 할 수 없겠으나 요즘은 과학문명이 낳은 보청기와 보청기가 이를 대신 해결해주고 있고 청각을 대신하는 시각적 표현으로 해소가 됩니다. 예를 들면 청각장애인이 자동차 운전을 올바르게 하는 것만 봐도 그렇습니다. 청각 역시 시각 못지않게 인체 기능의 몇 퍼센트를 감당하고 있으나 청각장애에는 언어장애까지 따르게 되어 이중장애가 된다, 된다 합니다. 감성의 변화를 일으키는 아름다운 음악, 들을 수 없고 말을 못하는, 못하니 말로서 상대방과 의사전달이 안 되어 이해할 수 없고 이해시킬 수도 없어 답답하다. 시각이 구십 퍼센트라면 청각은 몇 퍼센트라고 할 수 있을까요? 시각장애는 청각장애더러 답답하다고 하고 청각장애는 시각장애더러 불쌍하다고 합니다. 시각은 빛이며 청각은 소리입니다. 그러므로 빛이 없는 세상이 있을 수 없고 소리 없는 세상도 있을 수 없습니다. 빛보다 소리가 나을 수 없고 소리보다 빛이 나을 수도 없다면 시각, 청각 어느 것 하나 없는 인체는 반죽음이라고 하는 표현이 차라리 옳지 않을까요? 하지만 하느님은 그 어디에도 적응 능력을 주셨기에 나름대로 어려움을 극복하고 발전할 수 있는 능력도 곁들여 주셨습니다. 따라서 중요한 것은 해내겠다는 굳은 의지와 이에 따르는 용기와 인내력일 것입니다. 저 유명한 헬렌 켈러를 보아도 그렇습니다. 볼 수 없고 들을 수 없고 말할 수 없는 삼중장애임에도 그는 온 세상에 알려진 유명한 박사가 되었습니다. 주의할 것은 함부로 불쌍하다, 답답하다로 상대방을 일컫는 것은 그 자신이 장애인을 너무 모르는 이유로 판단장애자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오일 이것으로 끝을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 역시도 의영 씨의 이야기에 크게 공감하면서 들었는데요. 무엇보다 잘 알지도 못하면서 불쌍하다, 답답하다는 이유로 장애와 관련이 없는 것들까지 확대 해석하는 무지. 장애를 가지고도 훌륭한 삶을 사는 사람들을 보지 못한 채 함부로 불쌍하다 단정하는 판단 장애인들. 우리와 사회가 왜 변화해야 하는지를 담담하게 풀어내 주셨습니다. 의영 씨가 바라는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어울려 살 수 있는 세상이 하루빨리 오기를 저도 기대해 보겠습니다.